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죠? 예. 오늘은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그 니고데모, 예, 니고데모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아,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그 거듭남이죠. 그러니까 거듭남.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듭남 매우 중요하죠. 우리 인생이 바뀌는 거듭남. 그래서 거듭남이 무엇인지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요. 거듭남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삶이 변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다 이름 갖고 계시죠? 없는 사람 있습니까? 제 이름은 정충열입니다. 충, 충성충자가 아니고요. 화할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충성충자로 아는데 화할충이에요. 열. 그럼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매울열을 쓰잖아요. 그죠? 예. 화할충에다가 매울열. 그럼 뜨겁고 매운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는 영어로 얘기하면 temperature hot, spice hot. 예, 뜨거운 건 다 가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성격이 굉장히 좀 다혈질적인 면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 성질이 또 급했어요. 제가 사실 이런 걸 안 좋아해가지고 어, 좀 성질도 좀 이렇게 좀 캄 다운 되고 다혈질적인 것이 아니라 좀 이렇게 좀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행동하는 그런 이제 성품을 갖고 싶었, 많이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정충열인데 충이 충만하다고 할 때 충, 열, 기쁠 열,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다. 예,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항상 기쁜 삶을 내가 살고 싶어서 제가 한번 정충열이라고, 이름 똑같죠? 그냥 meaning만 내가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브람도 그렇잖아요. 그죠? 아브람, 그러니까 아브람 하면 뭐죠? 그 큰아버지, 큰아버지 아브람. 근데 아브라함, 열국의 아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쓰실 때 뭐 이름을 바꿨잖아요. 그죠? 이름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름 갖고 계시죠? 여러분의 이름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무엇이 나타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부모가 분명히 이름을 지어주셨을 텐데 여러분의 이름에도 다 뜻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니고데모, 니고데모란 말이 나와요. 니고데모가 이제 예수님을 찾아왔대요. 니고데모, 백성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라는 그런 이름이에요. 야, 이름부터가 좀 심상치가 않아요. 그죠? 우리는 니고데모 하니까는 그냥 외국어니까 어, 그냥 외국어로 들리지만 그 뜻이 담겨 있어요.
백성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 이름에 못지않게 이 사람은요, 그 바리새인이면서 산헤드린 그 공회의 의원이면서 또 집안도 유명한 집안의 사람이고 또 재산도 많고, 야, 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당연히 권력도 있고 사람들을 지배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아마 어, 유명한 신학자죠. 신학자. 뭐 율법학자니까 율법학자들은 뭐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외우고 또 거꾸로 앞까지 다 외우는 이제 그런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이죠. 서기관도 똑같고. 그만큼 이제 율법에 대해서 대가, 율법이라 그러면 뭐죠? 그 모세오경, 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리고 이제 그 시가서와 그 다음에 예언서에 대해서 좀 많이 박식한 사람들이죠. 야, 이 사람이 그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굉장히 이 큰 일이죠. 그죠? 이런 위대한 사람이, 예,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이름 못지않게 이런 사람이 찾아왔어요. 근데 밤에 찾아왔어요. 밤에. 바빠서 아마 예수님이 시간이 없어서 밤에 보자고 했을까요? 아니면 이 니고데모가 낮에 바빠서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을까요? 근데 이 사도 요한이 일 장에 그 낮과 어둠에 대해서 쓴 걸 봐서는요. 예, 낮과 어둠에 대해서 쓴 걸 봐서는 밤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좀 뭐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읽어가면서. 예? 좀 밤이라는 단어가 좀 이상해. 밤에 찾아왔다. 낮이 아니고 밤에 찾아왔대요. 이 밤에 찾아온 사람이 제일 먼저 예수님 앞에, 예수님께 건넨 말이요. 선생님이래요, 선생님. 예. 예수님 지금 이제 서른 세, 이제 삼십 세세요. 이제는 뭐 지금으로 예수님 그게 아니지만 지금으로 얘기하면 삼십 세 청년이 이제 사회생활 시작하고 이런, 이런 거예요. 당시에 삼십 세 이제 예수님이 사역을 이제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아니 산헤드린 공인 정도 되면은 나이가 벌써 지극히 드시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그 인지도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좀 젊은 사람한테, 젊은 청년에 와서 선생님이라고 얘기한다는 게 조금 어, 좀 이거 뭐가 안 맞아요. 뭐가 안 맞아요. 왜냐? 그 정도의 높이 있는 사람이면은 많은 사람들이 본인을 선생님이라 그러고 자기가 선생님이라고 부른 사람은 몇 사람이나 있겠습니까? 그죠? 근데 선생님이라 그래요. 선생님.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인 줄 안대요. 예수님을 인정하죠? 예, 인정하죠. 왜냐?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는 지금 예수님을 보러 왔는데 무슨 개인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예수님이 행하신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보러 왔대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래요. 예? 여러분, 이 말 뉘앙스에 지금 우리 종종 듣는 얘기 아닙니까? 목사님, 목사님은요, 주의 종이 확실하세요. 예, 목사님 기도하시면은 역시 기도 응답을 우리가 받아요. 아유, 목사님 기도빨이 좋아요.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 <laughs> 물론 기도 열심히 해주면 기도의 응답을 받죠. 근데 목사라고 기도해가지고 응답 받습니까? 아니거든요. 아, 역시 목사님은 주의 종이세요. 역시 하나님께서 보내신, 보내신 종입니다. 이런 얘기 여러분 이게 종종 듣지 않으세요? 지금 니고데모가 예수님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분명히 기적을 봤다는 얘기예요. 그죠? 언제 기적을 봤죠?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에서 유월절 날 성전을 청소하시고 무슨 뭐 또 기적을 보이셨겠죠. 성경에는 또 말이 없으니까요. 또 가나 혼인잔치에 그 기적을 베푸셨던 얘기를 들으셨든지 아마 니고데모가 이런 얘기를 듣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 같아요. 이 기적을 보고 혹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야? 라는 그런, 그런 마음에 또 찾아올 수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얘기를 건네니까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내가, 내가 네게 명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를. 근데 여기서 거듭나다는 건요, 우리가 이 당시에 많이 있던 얘기예요. 많이 얘기하던 얘기예요. 뭐냐면은 이방인이 유대인으로 개종을 하면요, 거듭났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뭘 했냐면 갓난아이가 먹는 우유를 먹였어요. 거듭났다고, 다시 태어났다고. 그리고 헬라 문화에서는요, 뭐가 있었냐면요, 헬라 시대는 그 밀교를 믿는데 사람들이 밀교를 믿으면요, 그 사람들에게 우유를 줬어요. 갓난아이가 먹는 우유를. 개종했다고, 거듭났다고. 근데 여기서 쓰는 단어가요, 이 거듭났다고 하는 단어는 그 당시 때 파린, 헬라어로 파린이라는 말을 썼어요. 근데 예수님이 얘기하신 말씀은요, 아노텐이에요. 아노텐.
이 파린하고 아노텐 똑같이 이제 거듭났다고 쓰는 단어인데 meaning은 거듭났다고 쓰는 단어인데 엄청나게 틀린 단어예요. 파린은 뭐냐면 지금까지 이때까지 생활해왔지만은 지금부터 이제 딱 새로운 마음 먹고 새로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새로 태어났다고. 예? 아노텐은 지금부터 이때까지 해왔던 것을 다 버리고 새로 창조 때 만들어졌던 그 시대, 그때처럼 새로 태어난다는 것이에요. 완전히 틀리죠. 엄청난 틀린 거예요. 새롭게 거듭나야 된다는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들으니까 니고데모는 놀랬죠. 이게 무슨 얘기야? 예? 거듭남은 알겠는데 어떻게 창조 때처럼 새로 태어나느냐? 그러니까 물어보면 어떻게 새로 태어나야 됩니까? 네? 이제 늙어서 늙었는데 어떻게 태어납니까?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태어나야 됩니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남, 거듭 태어나지 않 하늘로부터 니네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계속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계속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니고데모 이해를 못해요. 이해를 할 수가 없죠. 지금 마음을 딱 먹고, 예, 지금부터 새로 출발해라. 예? 즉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motivation이 딱 생겨가지고 누가 뭐라 그러면 Yes, I can do it. Yes, I'm gonna do it right now. Yes, I'm gonna move on 하면서 시작을 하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 proactive, 예? 그런 게 아니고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 새롭게. 언제? 창세기에 나오는 창조 때 일어났던 흙으로 사람을 빚어서 생기를 부어넣듯이 새롭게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놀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계속 그렇게 얘기하면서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래요? 이스라엘의 선생님이 그것도 못 알아듣니? 예? 너 성경 박식하잖아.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 근데 그걸 못 알아들어? 왜냐? 성경을 알고, 알, 알지만 그 성경의 그림자만 알고 있었던 거죠. 진짜 성경이 말씀하시는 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한테 찾아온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거듭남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무슨 문제가 있었다든지 어려움이 있었다든지, 예? 아니면 예수님의 표적이 봐서는 표적을 봐서는 메시아인 것을 확인하러 왔다든지, 예? 무슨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도 없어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관심을 가져줘야죠. 사람이 찾아왔으면 예, 뭐 때문에 찾아왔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물어봐야 되는데 전혀 관심 없고 예수님은 바로 거듭남에 대해서 강조를 하십니다. 왜? 니고데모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분명히 방문의 목적이 있는 걸 아셨기 때문에 거듭남을 얘기 말씀하신 거예요. 그 문제의 비욘드, 그 문제의 뒤에 있는 것이 해결이 돼야 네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미리 아시고 말씀하셨어요. 자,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왔지만 예수님 미리 알고 이런 계속 강조를 하셨어요. 자, 니고데모 보세요. 오해받을 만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밤에 밤에 왔다는 것은 남의 그 지금 그 눈치 시선을 지금 피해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네? 지금 막 예루살렘에서 난리가 났을 때예요. 지금 막 예수님 때문에 막 말이 많을 때예요. 바리새인들이 저걸 어떻게 저걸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아유 아유 막 이러고 있을 때예요. 지금 말이 많을 때예요. 즉 제가 목사가 목사가요 이방 종교 교주를 찾아간 거랑 똑같은 거예요. 몰래, 예? 남 몰래 찾아간 거 똑같은 거예요. 왜? 시선이 두려우니까. 괜히 내가 사람들의 구설수에 오르는 게 싫으니까 밤에 몰래 찾아간 거랑 똑같은 것이에요. 왜냐면요, 보세요. 니고데모는요, 율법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율법의 바리새인이에요. 달달달달달 외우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는 그 국회의원이고 사, 지금으로 얘기하면 사선 오선처럼 치는 것처럼 아주 백성들로부터 예, 칭송을 받고 다스리면서 그러고 있는 사람이에요. 한번 딱 잘못 실수하면요, 명예가 완전히 실수하고 집안이 완전히 몰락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위험한 그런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찾아온 거예요, 지금 밤에. 예? 이 사람은 율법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지만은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지금. 자기의 생활에 중심적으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너무 예수님의 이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만 예수, 그 율법에 대해서 그림자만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아직까지 자기 중심적으로. 그래서 자기 중심이니까 어때요? 남을 인식을 하는 거예요, 지금. 남의 시선을 막 인식을 하는 것이요. 어떻게 생각하면 남이 어떻게 날 생각할까? 이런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더 거듭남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죠. 인자가, 인자가, 예? 인자도 이렇게 들려야 된다고. 그 가나안 땅에서 그 불뱀에 물려가지고 예, 백성들이 죽어갈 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불뱀을 만들어라고, 놋뱀을 만들어라고, 놋뱀을 세워서 세우라고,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살, 살게 한다고. 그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말씀하셨죠. 자, 네가 율법을 알잖아. 나야. 예? 나야라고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율법을 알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자를 알았는데 본체를 본 거예요. 깨달은 거죠. 예. 그리고 나서 바로 이 니고데모는 변합니다. 보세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 뭐 어떻게 나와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요, 이제 바리새인, 이제 저 예수님이 십자가에, 예, 못 박히시고 돌아가신 후에 다 도망가고 없는데 니고데모가 와서 예수님의 시체를 거두잖아요. 장례를, 장사를 지내시잖아요. 예? 자기가 워낙 재산이 많으니까 몰약을 많이 가져다가, 예, 아리마대 요셉과 같이 세마포에 싸서 장사를 지내잖아요. 사람 시선 전혀 신경 안 쓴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목사가 이 다른 종교의 교주, 교주 그 장례식을 내가 치른 거나 똑같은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이방인의 종교의 방식대로 내가 장례식을 치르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나는 완전히 매장되겠죠. 그죠? 내가, 내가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은데 그냥 몰락하겠죠. 사, 저, 이 디, 니고데모 매우 유명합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몰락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전혀 남의 시선을 신경 안 씁니다. 자기 중심적인 생활에서 완전히 벗어난 생활이에요. 남의 시선을 전혀 신경 안 쓰고 이 주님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확신하기에 남의 시선을 전혀 신경 안 쓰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있기에 주님의 시체를 장사 지내잖아요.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변했어요. 자, 보세요. 이제 요한복음 다시 봅니다. 일 장에선 말씀이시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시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고 증거하면서 나오잖아요. 혼인잔치에서 분명히 혼인잔치에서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분명히 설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성전에 가서 성전에서 뒤집으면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이백칠십만 명이나 예, 들을 다 알도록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성전을 뒤집으시잖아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장사하는 집이 아니고 니네 마음에, 니네 마음이 벌써 장사하고 있다고. 뒤집으잖아요. 그리고 니고데모가 딱 왔을 때 봐! 네 마음이 중심적이지 네 마음이 장사하고 있어. 네 마음이 사람을 시선을 의식하고 살잖아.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완전히 내려놔야 돼. 완전히 벗어나야 돼. 할 수 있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 거듭남이야. 네가 날 찾아온 이유는 내가 잘 알아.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은 분명히 예수님은 알기 때문에 거듭나야 된다고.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생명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있어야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니고데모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니고데모와 같은 모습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계속 여러분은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까? 계속 주위의 남의 눈을 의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중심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중심적이기 때문에 남을 의식하는 거예요. 내가 중심적이기 때문에 내가 잘난 줄 안 되니까요. 내가 똑똑한 줄 안 되니까요. 내가, 내가 신앙이 있는 척, 예, 내가 잘 믿는 척, 내가 있는 척, 예, 내가 잘난 척. 그러니까 남들이 나를 그렇게 보길 원하는 거예요. 내 중심적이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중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면 누가 중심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적이면요, 내가 우리가 그렇게 삶을 안 살죠. 남을 이해하고 그들을 마음을 이해하고 살아가는 거죠. 내 마음이 아니죠. 남의 눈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상황을 의식하는 거죠. 아유, 참 힘들겠다. 그 사람의 마음을 의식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듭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살면서 지금 이웃에게, 이웃이 자꾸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 같죠? 천만에 이웃은요, 여러분들에게 전혀 관심 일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일도 없어요, 여러분. 그들이 바빠요. 그들의 삶이 다 바쁜 삶을 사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자꾸 시선이 이웃이 나를 쳐다보는 것 같은 이유는 내가 그들을 그렇게 쳐다보기 때문에 그들이 나를 그렇게 보는 것처럼 여겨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중심적으로 살냐면요, 집 앞에 편의점도 나갈 때 화장하고 나가요. 추리는 바람으로 왜 못 나갑니까? 내가 중심적이잖아요. 예, 여러분, 우리 마음이 이처럼 계속 장사꾼의 마음을 있다는 것이에요. 자꾸 내 중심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살라 그러고 사람한테 보일라 그러고 계속 장사꾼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없애는 방법은 성전을 헐으라고. 예? 성령을 받아야 된다고. 거듭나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그저, 예수님을 그저 아는 것만으로 안 됩니다, 여러분. 그냥 교회 오는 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성경을 안다고 되는 것만이 아니에요. 니고데모는요, 성경의 박사였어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나야 된다고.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생명을 다시 받아야 된다고. 지금껏 이렇게 살아온 생활, 모든 장사하는 마음, 이 마음이 없어지게 하는 것은 거듭나야 된다고. 성령을 받아야 된다고. 예. 자, 예수님, 예수님을 그저 아는 것만으로 안 됩니다. 교회 오는 것만으로도 안 돼요. 성경을 아는 것만으로도 안 됩니다. 거듭나야 됩니다. 성령을 받아야 돼요. 지금 처음 이 우리가 만들어졌듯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생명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마음을 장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주님 앞에 맡기고 나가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 그러니까 물은 뭐예요? 물과 물, 즉 성령이거든요. 그래서 물은 구약에 나오잖아요. 우리가 노아 때, 우리가 노아 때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죠? 왜? 노아 때 다른 사람 다 죽고 노아의 식구들만 살아서 우리가 노아의 후손들이에요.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그 물로서 심판은 또 모세 때 애굽 군대가 왔을 때 홍해에 애굽 군대가 그 홍해에 죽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물로서 벌써 이제 장 죽은 수장됐고 물로서 구원받은 사람들. 즉 물로 물, 즉 성령으로 똑같이 이제는 성령으로 우리가 거듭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성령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우리가 육신의 몸으로 살 때 바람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바람이 있는 건 알잖아요. 성령의 사람은 그 성령이 우리 몸에 오면은 우리 성령이 우리 몸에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이 우리 몸에 계시고 하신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어디서 오셔서 어디로 간지 모르지만 성령이 계시다는 걸 우리는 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남의 눈을 의식하고 살았다면 이 시간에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심을 살았다면 결단을 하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새롭게 태어난 거듭난 삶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의 중심적인 삶을 살았다면은 이제 나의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이젠 이웃의 중심으로 그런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두가 하나가 되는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성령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인도하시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내시길 여러분에게 축원합니다. 여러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결단하셔서 이제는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결단하시는 삶을 사셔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땅에서 승리의 삶을, 기쁨의 삶을, 형통의 삶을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